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동건입니다. 이제 매입차분 차량 한 대 쪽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오늘 이제 보여드릴 차량은 십육 년식 사고는 아예 한 판도 없는 완전 무사고 골프 티디아이 칠 세대 차량입니다. 일단 흰색 바디 차량의 일 인 신조 차량이시고요. 일단 외판은 지금 상품화가 안 돼 있다 보니까 그 점을 조금 고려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오늘 이제 제가 매입으로 갖고 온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은 걸립니다. 휠을 보시면은 어, 보조석 운-, 앞에 프론트 휠이고요. 약간 기스는 있어요. 트레드는 앞뒤 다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뭐 문콕이나 이런 거 심하게 있는 곳 없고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으시고요. 뒤쪽 프론트 휠에도 보시면은 여기 살짝 기스는 보이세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프론트, 아, 운전석 리어 휠은 깨끗하세요. 그리고 전 또 앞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운전석 프론트 휠, 프론트 휠에도 약간 미세하게 살짝 조금 티 안 나게 <laughs> 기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팅은 다 돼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기본적인 이제 뭐 시트 같은 거 다 작업해 놓으셨고, 그리고 안에는 지금 깔끔하게 이렇게 유지가 돼 있어요. 요 차의 키로수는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실까요? 구만 이천 킬로미터세요. 구만 이천 킬로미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세요. 기본 이렇게 썬루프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내비 다 다 있고 뒤쪽도 깔끔하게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그러니까 알칸타라 들어가 있어갖고 버킷 상당히 괜찮아요. 스티어링도, 스티어링 휠 쪽도 뭐 까짐이나 이런 거 아예 안 보이시고 깨끗하십니다. 뒷자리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도 카마루 매트 깔려 있고 전체적으로는 시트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게 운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쪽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쪽도 보시면은 뭐 지금 이제 상품화가 안 돼서 좀 이렇게 먼지들이 있는데 상품화하고 이제 광택 먹이고 하면 이제 깔끔하게 운영될 겁니다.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됐습니다. 이 차 진짜 완전 무사고예요. 범퍼, 범퍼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시고요. 그리고 하부 좀 보여드릴게요. 음. 아, 이 차량은 그러고 키는 하나예요. 그러니까 일 인 신조 완무 완전 뭐 사-, 범퍼 교환도 없는 사, 사, 범퍼 교환도 없는 차량이긴 한데 다 좋은데 키 하나를 잊어먹으셨어요, 고객님께서. 신차 출고하고 계속 타신 분이신데 키를 잊어먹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근데 그건 너무 제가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음. 그리고 하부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십육 년식에 했으면은 거의 한 오 년 정도 타신 건데 딱 오 년 타시고 파신 거거든요, 저한테. 근데 하부 상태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특별하게 뭐 유별나게 뭐 병적 관리 이런 건 안 하신 건데 기본료들 뭐 오일류부터 시작해서 <clears throat> 다 갈면서 주기적으로 갈면서 센터에서 이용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엔드 쪽부터 하부 부식도 많이 없으시고요. 깨끗하시고, 쇼바 쪽도 보시면은 예, 오일 터짐이나 쇼바 터짐이나 이런 거 아예 안 보이세요. 그리고 이제 중통 쪽으로 가갖고 앞면 엔진 쪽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프론트 쪽 조인트도 아무 이상 없이 정상작동 되어 있고 쇼바도 괜찮고요. 그리고 엔진 헤드도 누유도 없이 깔끔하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보조석 쪽 조인트부터 시작해서 터진 곳 없이 쇼바도 그렇고 아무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차량은 전체적으로 컨디션 좋더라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매입 잡으면은 타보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고장 코드도 하나도 안 뜨더라고요. 제가 스캔 뜯어봤는데. 예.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할 거고, 요 차도 이제 제가 조만간 이제 엔카랑 유튜브 다 올릴 거니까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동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